안녕하세요. 이다육입니다. 오늘은 4월 14일이에요. 제가 사는 지방에는 비가 장맛비처럼 아주 주룩주룩 이틀 반을 왔답니다. 오늘도 원래 일기예보에는 오전 11시까지만 비가 온다고 했었는데 일기예보를 시간 시간 볼 때마다 계속 더 연장이 돼가지고 1시간 1시간 연장이 돼서 2시까지 비가 온다고 해요. 그런데 지금 나와보니까 좀 비가 멎은 것 같아서 영상을 켰거든요. 저는 이 이틀 반 동안의 비를 우리 다육이들한테 다 맞췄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 맞는 아이들을 보면서 밥 먹는 우리 딸아이를 보면 정말 기분 좋고 기특하고 대견하고 그랬던 것처럼 우리 다육이들이 이렇게 물을 먹고 빗물을 <laughs> 먹고 통통해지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정말 기쁘고 행복했답니다. 사실 우리 집은 바로 아래층에도 다육이를 키우세요. 그래서 제가 사실 물을 좀 마음껏 듬뿍듬뿍 주지를 못하거든요. 거리대 있는 애들을 다 내려서 또 그렇게 주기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물을 그동안은 그냥 <laughs> 목마르지 않을 정도로 그 정도만 주었다고 할까요? 물론 지난번에 비가 왔을 때 봄에 첫 번에 온 비서부터 한 세 번을 비를 계속 맞췄어요. 그렇게 뭐 오랜 간격을 두고 온 게 아니었는데 그때도 그래서 이제 좀 물이 빠졌었죠. 그런데 요번에도 이제 물 빠질 거를 뭐 각오하고도 그냥 계속 비를 맞췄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들이 아주 건강미가 넘친답니다. 빗물을 맞고서요. 그리고 기온이 낮은 때라서 그런지 뭐 비 맞은 것 때문에 뭐 잎장이 떨어진다든지 뭐 어떤 부작용 같은 거는 현재까지 발견하지 못했거든요.
물론 제가 비를 안 맞춘 건 아니고 이제 조금 적당히 맞춰 갖고 들여놓은 애가 한 두 개 정도 있는데 그 화분은 물 빠짐이 없는, 물구멍이 없는 그런 유리병 화분에 심었던 아이들이에요. 그 외에는 다 빗물을 충분히 맞춰 주었고요. 이제 교대로 좀 맞춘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작은 화분이 있는 애들은요. 네, 얘는 제가 모기장을 이렇게 덮어놨는데, 덮어놓은 이유가 이렇게 강한 빗물을 맞게 되면 이 모래 마사가 다 튀고 그래요. 그래서 마사가 튀지 않고 패이지 않고 그러면서 이렇게 비를 맞을 수 있게 모기장을 이렇게 덮어주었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빗물을 받은 통이 이렇게 세 개가 보이죠? 여기에는 원래 화분이 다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화분이 있었는데 그 화분이 아주 물에 이렇게 흠뻑 잠겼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걔네들을 꺼내놓고 그 물을 작은 플라스틱 양동이에다가 받았답니다. 그 양동이가 이 양동이에요. 이렇게 하나 가득 여기도 물이 찼죠. 사실 저 양동이의 물이 다가 아니에요. 또 한 양동이가 있었는데 한 양동이는 비 안에서 비 맞지 못하는 애들 물을 다 주었답니다. 그리고도 지금 요 밖에 통에 이렇게 또 세 개가 빗물이 많이 받아졌어요. 그러니까 비가 얼마나 많이 <laughs> 왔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볼 때는 그렇게 강하게 비가 온 것 같지 않은데 이렇게 양이 많이 왔답니다. 애들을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그런데 좀 멀어가지고 제가 좀 살피기가 어려운데요. 얘는 블루빈스인데 요렇게 통통했니 예뻐졌어요. 비 맞더니. 얘 수연도 이렇게 싱싱해 보인답니다.
네, 라디칸스 비 맞고도 꽃이 그대로 피고 있어요. 블루엘프도 정말 건강해 보이죠? 예, 캉캉도 물이 그렇게 요번에 한 이틀 반 동안 비 맞았다 그래서 물이 더 빠졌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네, 저기 다민이랑 저 실루엣도 보이고요. 자, 이쪽에도 케라리언, 그리고 얘는 블루엘프, 살구미 임금, 얘는 예, 엄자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그 다음에 얘는 누브라, 청옥, 그리고 러블리 로즈죠. 색감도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엄청 건강미라고 해야 될까요? 아주 싱그러운 미가, 아름다움이 더 예뻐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요번에 비를 다 맞춘 것을 후회하지 않는답니다. 얘 호빗땅인 얘는 흙이 적당히 젖었을 때 들여놨어요. 얘도 교대하느라고 물 흠뻑 맞은 다음에 안으로 들여왔고요. 그러나 이 작은 화분들은 이렇게 교대를 해주었는데 걸이대에 있는 다른 화분들은 힘들어서 <laughs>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그냥 비를 계속 맞췄어요. 얘들은 이제 여기는 해가 안 들지만 바람 통풍을 위해서 여기다가 놓았답니다. 얘들도 교대로 비 맞춘 애들인데요. 수연, 얘도 더 싱싱하고 건강해 보이지 않나요? 얘들도 교대로 비 맞춘 애들인데 색감이 별로 빠지지 않았어요. 하나하나 자세히 봐야지 그냥 쓱 지나가면서 보면 잘 모르겠거든요. 예, 이렇게 아주 싱싱하답니다.
아, 너무 예뻐졌어요. 얘도 정말 예쁘죠? 싱싱하고 이렇게 건강하답니다. 소인제금도 아주 싱싱해 보이죠? 물을 듬뿍 먹어가지고 아주 오동통통해졌어요. 소인제금도 아주 싱싱해 보이죠? 물을 듬뿍 먹어가지고 아주 오동통통해졌어요. 가까이서 봐야지 예뻐서. 얘 도테랑 어떤가요? 건강하고 아주 싱싱해졌죠? 리온 브레이크, 얘도 정말 건강하죠? 아, 너무 예뻐요. 홍옥도 이렇게 녹빛 올라오는 것도 같이 빨간색하고 주황색하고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어우러지니까 너무 예쁘네요. 네, 초록둥이 로라. 얘는 잎장이 모양이 예뻐서 또 제가 예뻐하는 애죠. 물론 다육이들 안 예쁜 애들은 없지만, 네, 로라도 이렇게 건강하답니다. 물구슬을 이렇게 입에 물고 있어요. 예, 웅동자 금. 얘도 붉은빛이 좀 들어왔죠. 그리고 아주 싱싱하고 건강해졌어요. 모닝듀, 붉은 라인을 두르고 있는 이 아이도 정말 건강하고 싱싱하죠. 얘는 오리온이고요. 그 옆에 집시도 아주 예뻐요. 네, 여기 까라솔도 아주 건강하답니다. 여러 애들이 겹쳐져 있어가지고. 네, 여기 호빗당인 또 하나 있죠. 얘도 건강하고요. 프릴수연도 건강하죠. 예, 누다하고 그 옆에 블루엘프, 그 다음에 얘는 잎꽂이 러블리 로즈. 아, 얘들도 너무 싱싱하고 아주 오동통통해졌어요. 아, 너무 예뻐요. 예, 드랍, 레인드랍, 얘도 그렇고요. 녹기란, 얘도 아주 건강하죠. 애프터글로우 물구슬 입에 잔뜩 물고 있죠. 아, 너무 건강해 보여요. 얘는 트럼펫 핑키, 얘도 제가 참 좋아하는 아이죠. 예, 얘들 저번에 화상 입었다고 제가 좀 들여놨었는데 비 맞히느라고 다시 내놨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뻐졌네요. 아, 블루엘프, 네, 아까도 보여드렸었죠? 예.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얘들이 이렇게 지금 비보약을 충분히 마시고 이렇게 건강해져서 이제 앞으로 장마철이나 한여름 그때를 더 건강하게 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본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에 얘도 아주 초록등이었는데 라인에 핑크빛이 살짝 들어왔어요. 우주목 얘도 색감이 예뻐졌죠? 아보카도 크림 얘도 색감이 그대로 있죠? 그리고 더 통통해졌어요. 흑계리 물구슬을 이렇게 물고 있답니다. 얘는 색감이 좀 빠졌나요? 그래도 아주 건강해졌죠? 라울입니다. 얘는 자라고사입니다. 아, 손톱이 너무 예쁘죠? 얘는 이름이 라밀라떼예요. 얘도 예쁘죠? 네, 요 생장점을 새가 와서 쪼아 먹었답니다. 우주목도 아주 싱싱하고 예쁘죠? 비가 또 내리기 시작하네요. 정말 오후까지 비가 오려고 하나 봐요. 홍매화고요. 얘는 블루엘프. 블루엘프 정말 건강해지고 얼굴도 얼큰이가 돼가고 있어요. 방울복랑. 얘는 물을 줘도 줘도 항상 목말라 하던 아이인데 아, 진짜 아주 오동통하니 건강해졌답니다. 네, 색감도 이렇게 들어와서 정말 예뻐졌어요.
화상 입었던 부영이에요. 비 맞췄더니 잘 모르겠네요. 백봉이고요. 여전히 색감 예쁘죠? 얘도 비를 충분히 맞췄답니다. 플로라. 네, 이렇게 옆에 잎장 물들었던 것도 그대로 있지요. 아, 정말 너무 예뻐요. 예, 옆에 취설송하고 레티지아도 이렇게 같이 있답니다. 네, 이렇게 자세히 봐야 예쁘죠? 쪼꼬미 아이들이요. 스노우바니입니다. 소인제금도 아주 건강해졌어요. 잎장이 싱싱하죠? 얘도 예쁘고. 외두까라솔, 문가드니스. 비를 충분히 맞췄으니까 통풍이 좋으라고 방충망부터 창문이란 창문은 다 열어놨답니다.